쿠팡 인기 악세사리 판매 급증 제품 추천. 와, 주리에떼 14K 18K 팔찌 진짜 대박이에요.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색상도 화면 그대로라서 마음에 쏙 들어요. 볼드한 체인이 레이어드하기 딱 좋고 착용했을 때 볼륨감이 정말 멋져요. 친구들한테 어디서 샀냐는 질문이 끊이질 않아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오프라인 매장보다 훨씬 만족스럽다고들 하더라고요. 선물로도 최고인 것 같고 사은품으로 오는 실반지도 귀여워요. 고민하지 말고 바로 구매하세요. 여러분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 우와, 이 베스트금거래소 24K 순금 캐릭터 돌반지 진짜 귀여워요. 여러 고객들이 조카의 100일 선물이나 친구의 돌잔치 선물로 구매했는데 모두들 대만족이라고 하네요. 특히 품질 보증서와 예쁜 포장도 함께 와서 선물하기 딱 좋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디자인도 너무 사랑스럽고 반지 크기 조절도 쉽다고 해요. 마감도 깔끔해서 아기 손에 끼워도 안전하다고 하니 안심이죠. 그리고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다른 금은방과 비교해보고 결정한 분들도 많더라고요. 배송도 빠르고 전체적인 퀄리티가 기대 이상이라는 의견이 많아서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다음에도 돌반지 선물할 일이 생기면 이곳에서 또 주문하고 싶어질 것 같아요. 이 WHITEMOND 목걸이는 정말 대박이에요. 리본 장식이 너무 사랑스럽고 큐빅이 반짝반짝 빛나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요. 착용감도 편안하고 42cm 길이가 딱 적당해서 목선이 예쁘게 드러나네요. 쇼핑백도 함께 오니까 선물용으로도 완전 good. 제이에스티나의 퀄리티는 믿고 사도 좋아요. 다들 이 목걸이 하나로 style up 해보세요.